그래서 인간의 문제, 마음의 문제, 행동의 문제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저는 이 빙산 모형으로 인간의 마음, 행동의 문제를 설명하는 걸 좋아합니다. 빙산의 겉에 보이는 것은 행동이죠. 사실 그 드러난 행동은 저 밑에 보이지 않는 어마어마하게 큰 수면 아래에 있는 빙산의 밑둥이 있습니다. 그것이 훨씬 더 중요하죠. 어떤 행동을 하려면 반드시 그 사람에게 그 행동을 하게 하는 능력이 있어야 됩니다. Capability. 제가 이 강의를 할 수 있는 것은 이 강의를 할 수 있는 능력이 있기 때문이죠. 그 능력은 어디서 오나요? 내가 추구하는 가치와 내가 가지고 있는 신념에 의해서 능력이 생깁니다. 나는 왠지 모르게 인사조직론에 매료됐어요. 그래서 그걸 계속 공부했어요. 이게 뭐냐, 이게 뭐냐, 이건 왜 이렇게 되냐. 나보다 훌륭한 많은 선각자들이 이미 그 거인들이 내가 생각했던, 내가 문제의식으로 고민했던 것을 다 해결해놨어요. 그들을 따라가기만 하면 됐어요. 나는 행운을 가지고 있었던 거죠. 행운을 타고난 사람이었어요. 다른 사람들은 문제의식이 있어도 그것을 어떻게 찾아야 될지 모를 때 나는 독일에 유학을 가는 행운을 얻었고, 그래서 좋은 스승을 만났고 좋은 친구들을 만났죠. 그래서 그들과 대화하면서 이 내가 얻고자 하는 것을 다 얻었어요. 나는 그럼 무슨 신념을 가지고 있느냐? 나는 우리 대한민국이 이 문명 국가로서 서구 선진국을 제치고 문명을 선도하는 나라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학위가 끝나고 내가 독일에 잠깐 남아있을까도 머릿속에서 잠깐 스치고 지나갔어요. 그런데 이 문명 국가에서 내가 기여할 수 있는 건 그렇게 많지 않았어요. 그래서 한국으로 돌아오기로 했더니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지만 돌아오기로 하고 귀국했어요. 그게 93년이었죠. 그런 가치와 신념 때문에 내가 이런 능력을, 내가 이런 강의를 할 수 있는 능력을 갖게 됐단 말이죠. 더군다나 행복하게도 이 은퇴한 70 가까이 된 노인이 돼서 이 강의를 할 수 있다는 것은 정말 행복한 거죠. 그런 가치와 신념은 어디서 나느냐? 나의 정체성에서 나오는 거죠. 정체성이란 뭐냐? 내가 다른 사람과 다르다는 거예요.
Identify 하는 거죠. 이 마이크가, 이거 김성애 선생이 이 마이크가 좋으니까 이 마이크를 사라고 해서 샀는데 이름은 모르겠어요. 내가 보니까 뭐 만족스러워요. 저 카메라도 그렇고 이게 뭐 조명도 그렇고 다 김성애 소장이 <laughs> 가르쳐줘서 저는 이런 걸 잘 모르니까 그냥 이렇게 가르쳐주는 대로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강의를 할 수 있게 됐잖아요. 뭔 얘기를 하려고 그러냐? 김성애 소장이 그 아침 이 옳은 소리 하는 그 프로그램과 내가 자주 보는데 프로그램과 내 강의는 전혀 다르잖아요. Identify 되죠. Identity. 정체성이 서로 다르니까. 그러니까 내 정체성이란 뭐냐? 내가 가지고 있는 내면의 나라는 존재. 그러니까 자기 존재죠. Self-sein이라는 그 영어로 뭐냐? 영어로 뭐라 그러냐? Self-being? 하여튼 독일어는 Selbstsein이라는 자기 존재. 그 자기 존재가 뭐라는 것을 나 스스로 계속 추구해 가면서 보는 거죠. 나 스스로를 내 내면이 어떤 생각을 하는지, 어떤 것을 원하는지, 무엇을 할 수 있는지, 나는 왜 그것을 추구하는지, 그것을 생각하면서 내가 이런 사람이라는 것을 나 스스로 셀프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 거죠. 나는 이런 사람이다. 그런데 이런 사람인 내가 사회에 나가서는 어떤 역할을 맡아야 되잖아. 그지? 회사에 가서는 회사원으로서, 또는 학교에 가면 교사로서, 또는 동아리에 가면 무슨 총무부장으로서 이런 뭘 직책을 맡을 거 아니에요? 그것이 다 역할 존재로서 하는 거죠. 그것을 Als-Sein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뭐뭐로서의 존재죠. 그러니까 그리고 또 집에 들어오면 두 아이의 아버지로서, 한 여인의 남편으로서 나의 정체성이 있는 거죠. 다른 사람은 도저히 나의 정체성을 대신해 줄 수 없는 그런 존재가 되는 거죠. 사회적으로도 그렇고 내 자기 자신에 대해서도 그렇고. 그래서 이 정체성이라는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이 정체성을 통해서 가치와 신념이 형성되죠. 나와 다른 가치와 신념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도 얼마든지 있죠. 자기 정체성을 달리함으로써 가치와 신념이 달라지죠. 그럼 내 정체성은 어디서 온 거냐? 그것은 나의 영성을 통해서 나오죠. 그 deep structure에 뭐가 있냐? 인간은 누구나 다 영성을 가지고 있어요. 영성의 세계죠. 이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이 영성을 통해서 자기 정체성이 드러나게 되고, 정체성을 통해서 가치와 신념이 생기게 되고, 가치와 신념을 통해서 자기가 잘 할 수 있는 능력이 배양되는 거죠.
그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런 행동을 하게 돼요. 그래서 이것을 겉 표면에 나타난 것은 심리학적인 영역이고, 조금 더 밑으로 내려가면 철학의 영역이고, 더 깊은 곳에서는 종교의 영역이죠. 그런데 우리의 저 깊은 곳에는 집단 무의식이 있어요. 이것은 칼 융 선생이 우리 인류의 최초로 집단 무의식이라는 게 있다는 것을 알게 됐죠. 일본인들의 집단 무의식과 한국인들의 가지고 있는 집단 무의식과 독일인들이나 스위스인들이 가지고 있는 집단 무의식은 달라요. 우리의 집단 무의식은 우리 한민족, 우리 이 한반도에 살아있는 남북한을 통틀어서 그 집단 무의식은 뭐냐? 그것은 샤머니즘이에요. 그래서 한국으로 이 수입된 외래 종교들은 다 집단 무의식인 샤머니즘에 동화되어 있어요. 모든 종교가 다 샤머니즘화되어 있습니다. 기독교도 뭐 가톨릭이든 개신교든 기독교도 샤머니즘과 결탁되어 있고, 불교는 말할 것도 없고, 모든 종교가 다 샤머니즘에 동화되어 있습니다. 근데 샤머니즘은 무속과 같은 것이라서 전혀 과학적이지 않아요. 계몽되지 못한 약 3만 년, 4만 년 전에 있었던 알타이 지방에 살던 우리 조상들이 가지고 있던 풍습이에요. 그러니까 아주 원시적이죠. 샤머니즘은 원시적입니다. 그래서 이 샤머니즘에 동화되어 있는 사람들은, 이 샤머니즘 마찬가지예요. 신천지나 뭐 통일교나 무슨 뭐 JMS나 이런 게 다 샤머니즘과 아주 깊이 결탁되어 있습니다. 직접적으로 결탁되어 있어요. 그 샤머니즘은 뭐와 관련되어 있냐? 도덕적 무분별성이 있어요. 도덕과 관련이 없습니다. 그래서 막 남의 거 사기 쳐먹고 그러는 것에 전혀 그 양심이 작동하지 않는 샤머니즘에. 자기가 거짓말을 하는 것에 양심의 거리낌이 없다. 그것은 샤머니즘화 되어 있는 거예요. 우리의 정신세계가. 샤머니즘은 굉장히 무서운 겁니다. 제가 <clears throat> 이 추위에 약한 <laughs> 체질을 가지고 태어났습니다. 그러니까 추위가 되면 아주 힘들어요. 그 점을 널리 양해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추위를 좋아하는 사람은 없겠지만, 저처럼 이렇게 추위만 되면 온 이 <laughs> 육체가 힘들어지는 사람도 없을 겁니다. 근데 이게 뭐 타고난 이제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체질이겠죠.
오케이. 근데 우리 애들은 또 뭐 그렇게 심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저만 그래요. 그래서 이 자기가 집단 무의식에 또는 개인 무의식이 어떤 상태에 됐는지는 잘 자기가 무의식이라는 것은 의식하지 못한다는 거 아니에요. 의식하지 못해요. 그런데 이게 삐끔히 자크를 열고 들여다보면 자기 무의식이 어떤 상태에 있는지 자기 스스로 생각할 수 있어요. 알아낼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것을 잘 보는 게 중요해요. 내가 의식화하는 거죠, 무의식을. 그게 바로 명상이고 참선이고 묵상이고 그런 겁니다. 내가 어떤 사람인지 자기 정체성을 잘 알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자기 인식이 그렇게 중요해요. 내가 나를 안다는 것, 나를 알아야만 내가 다음번에 어떻게 행동하고 어떤 의사결정을 해야 되고 어떤 비전과 전략을 가지고 인생을 살아가야 할지를 알 수 있게 된다는 말이죠. 그러죠? 그러니까 우리 사회를 보면 개인이 처한 이러한 자기 인식의 상태가 제대로 일어나지 않도록 되어 있어요. 왜? Garbage in, garbage out으로 나타나기 때문에. 이 환경 조건이 나 주변에 있는 환경 조건이 나 자신의 정체성을 제대로 인식하고 세상을 살아갈 수 있게 만드는 게 아니라 전부 잘못된 교육, 잘못된 언론, 잘못된 사법, 잘못된 종교와 같은 환경 조건들이 나를 우겨싸고 있기 때문에 그 우겨쌈 속에서 나 혼자 나의 정체성을 확립하고 자기 인식을 통해서 내가 해야 할 양심에 따라서 일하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사회가 됐단 말이죠. 독일에 비해서 너무 터무니없이 잘못됐어요. 교육이 잘못됐고 언론도 엉망진창이고 사법은 더 말할 것도 없고 사법의 신뢰도가 OECD 국가 중에서 최하야. 종교는 엉망진창이고 돈 넣고 돈 먹는 종교가 됐고 예수의 가르침과 아무 상관도 없이 떠들고 있고 그래서 쓰레기가 들어갔어요. 쓰레기가 주변에 넘쳐나니까 나한테 들어오는 건 다 쓰레기들이야. 그러니까 쓰레기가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나옵니까? 잘못된 정치인들이 배출되고 잘못된 경제인들이, 잘못된 기업인들이 나오고 잘못된 판검사가 나오고 그래서 잘못된 종교인들이 지속적으로 배출되는 거예요. 요즘 목사들이 얘기하는 거 보면 너무 한심해요. 2000년 전에 예수가 가르쳤던 그 가르침하고는 완전히 딴판인 개소리를 하고 있어요.
내가 크리스찬으로서 감히 말하건대 거의 99%의 종교인들이 다 잘못됐습니다. 돈의 노예가 돼 있죠. 그 결과 우리 사회는 계급적 신분사회가 만들어졌습니다. 이 말은 뭐냐? 잘못된 정치가 잘못된 교육을 바로잡지 못하고 잘못된 언론도 바로잡지 못하고 사법도 바로잡지 못하고 종교도 바로잡지 못했습니다. 왜? 정치 자체가 잘못됐거든요. 그러니까 계급적 신분사회를 만들어서 우리 사회 전체를 억압하고 착취하는 문화가 정착되도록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이 서민들은 억압당하고 착취당하는 것인데도 불구하고 자기가 억압당하고 착취당하는지를 모르도록 만들었 말했다. 요새 뭐 가스라이팅이라는 말이 유행하던데 그렇게 세뇌된 거예요. 내가 억압당하고 착취당하는 이것이 그냥 인류 보편적인 질서라고 생각을 하도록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어린아이들이 이것을 통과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느냐? 유치원 때부터 의과대학 반을 만들어가지고 가르쳐. 미쳤지 이게. 거의 병적이에요. 이게 정신병이에요 이게. 미국도 비슷하답니다. 영국도 비슷해요. 이 영미 계통의 이 앵글로색슨 모형을 보면 철저한 경쟁 위주의 사회이기 때문에 아이들이 그 경쟁의 이것에 뚫고 들어가서 만약에 그 계급적 질서 속에서 상위 계급으로 올라가지 못하면 죽는 줄 알고 있어요. 왜? 밑에 계급으로 남아있으면 나중에 잘못되면 노숙자가 돼요. 억압과 착취를 당하게 돼요. 비참한 사회가 되는 거죠. 우리가 지금 기로에 서 있어요. 우리가 지금 기로에 서 있단 말입니다. 윤석열, 한동훈, 김건희, 이낙연 이런 사람 다 한패거리거든. 얘네들이 무슨 정치 철학이 있습니까? 오로지 억압하고 착취하기 위해서 그럴듯한 미사여구를 나열을 할 뿐이죠. 이것은 어디서 시작된 것이냐? 결국 각 개인의 자기 기만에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자기 인식을 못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자기 인식이 뭔지를 잠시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기를 인식한다는 게 뭐냐?